출애굽기 십일 장은 열 번째 재앙 이야기고 십이 장은 유월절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나 재앙을 내린 목적이 하나님을 알리고 구원하고자 함과 이집트의 사람들이 믿고 있던 신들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장자의 재앙으로 이집트를 징계하셨을까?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처럼 어, 사랑하고 섬기는 우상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우상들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사실은 자식이죠. 근데 자녀가 큰 문제가 생겼다? 이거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우상은 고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에도 있고 오늘날에는 아주 현대화된 세련된 모습으로 우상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건데 과도하게 좋아하는 게 우상이죠. 하나님보다 더, 더, 더 좋아하는 게 우상이죠. 가짜 위조신에서 우리를 이 악영향에서 건질 수 있는 유일한 처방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반응해서 내 마음에 깊이 살펴볼 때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모든 것들을 하나님 밑으로 내려놓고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일 장의 열 번째 재앙과 십이 장의 유월절 이야기는 한 묶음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메시지가 이렇게 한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이 뛰어넘어갔을까? 하나님께서 믿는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그 재앙이 임할 때, 죄의 심판이 임할 때 구원받을 수 있는지 그 길을 알려주셨고 하나님 백성들이 그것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문에 피를 바른다는 것은 그 집에 죽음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인들을 심판하러 죽음의 천사를 보냈는데 그 천사가 여기는 이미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집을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누가 죽었어요? 그 집에 첫째 아이가 아니고 누가 죽어요? 유월절 어린 양이 죽었어요. 이걸 그 양 한 살짜리 제일 우리가 예뻐하는 양을 데리고 사 일 동안 있었잖아요. 왜 여기 있어요? 어, 우리를 위해 죽으려고 여기 있는 거야. 그리고 십사 일 날 죽었잖아요. 그 피를 발랐잖아요. 그 양이 대신 죽어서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대신의 죽음의 이야기는 어, 정확하게 신약의 유월절날 어린 양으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은 예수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다는 걸 믿는 것은 구약의 출애굽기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에 바른 집과 같아서 우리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이 뛰어넘어가는 것입니다. 죽음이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형벌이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믿는 자가 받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둠에서 빛으로, 이게 출애굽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됐다. 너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오게 되었다. 너희는 심판받는 자리에서 사랑받는 자리로 나온 자들이니라. 이것이 믿음을 가진 자의 복이에요. 내가 하나님 믿는 자 된 것, 가장 큰 복을 얻은 자임을 깨달으며 이 땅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